평소에 제품을 사고 생활용품을 살 때 동네 마켓이나 그다음에 큰 뭐 마트나 어? 그런 데 가잖아. 그리고 이거를 C마트라 그래. 근데 내가 살짝 바꿨어. A마트라는 데를. 응? 근데 여기는 그 회원 가입제야. 회원이 되면은 30% 할인까지 해줘. 응? 근데 이걸 100% 반품도 되고 교환, 환불도 돼. 그리고 여기서는 1대 뭐 0, 뭐 0. 몇 프로, 뭐 최고 뭐 0.1% 이렇게 해갖고 마일리지를 주는데 여기는 쿠폰제라 갖고 통합, 우리 공동구매식이야. 응? 그리고 나서 이거를 다 할 때 3%에서 35%까지 캐시백을 줘. 그리고 이 모든 조건이 갖춰졌을 때 해외여행까지 보내준다? 근데 이게 왜 좋으냐면, 왜 이렇게 싸고 좋으냐면, 여기서는 다른 공장이나 회사에서 떼어다가 팔아. 어? 제품을. 근데 이거는 공장이고 직판이야. 그래서 싸. 당신 같으면 어디로 갈 거야?
A마켓.
그쵸. 네.